해드리겠습니다. はい、どうぞ先に。
あ、えーっと、あ、はい。えーっと、虚虚実実という映画を撮りました藤沢と言います。今日はお越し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허실실을 감독한 후지사와 감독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あ、あ、はい、あ、わかりました。はい。えーっと、僕はあの日本であの助監督、映画の助監督の仕事をしてまして、えーっと、ちょっとそれであの、まあ、いろんな映画の勉強をして、あの、映画を撮る機会をいただきました。はい。で、あの、就職活動の話なんですけども、まあ、あの、日本の学生就職活動で結構嘘ついたりとか、えー、バカなことやってるので、そういうことを、えー、映画にしましたので、見て楽しんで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はい。
어, 저는 일본에서 조감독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조감독 활동을 통해서 영화에 대한 공부도 계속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 제가 어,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그 작품 허허실실은요, 그 구직 활동을 하는 취, 어, 취직 시험을 보러 다니는 어떤 사람에 관한 얘기인데요. 어, 일본의 그 취직 시험이라는 자리는 뭐 거짓말도 해야 되고 굉장히 참 우스운 일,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그런 곳인데요. 그런 것을, 그런 곳에 이제 풍경을 그린 어, 작품입니다. 여러분 즐겁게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あかりを監督しました谷本香織です。えーっと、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카리를 감독한 어, 다니모토 가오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えーっと、この私も、えーっと、この映画を撮るまで、えー助監督をやったり、アシスタントプロデューサーをやったりして、映画界でずっと働いていました。えーっと、このチャンスをもらって、まあ、自分の一番撮りたいものを撮ろうということで、この作品を撮りました。えーっとですね、本当にその大切な作品が、えーここプサンで上映されることをとても嬉しく思っています。どうぞ最後までごゆっくり鑑賞ください。
어, 저 역시 어, <clears throat> 평상시에 음, 조감독으로서 또 어시스턴트 프로듀서로서 활동을 해왔고요. 어, 근데 이제 우연한 기회에 이런 좋은 기회를 제가 얻어서 영화 감독으로 데뷔하는 작품으로 어, 아카리를 제가 감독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어, 그리고 싶었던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부산에서 제 작품이 공개되게 되어서 어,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쁘시더라도 상영 후 진행되는 관객과의 대화 시간에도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작품 만드신 감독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그 소재는 어떻게 생각하게 되셨는지. 예, 예.
네. えっと、いちばんめの作品についてお聞きしたいんですけれども、えっと、あかりという映画の素材はどういったところから得たものなんでしょうか。
はい。えっと、着想っていうことですかね。
そうですね。
スタートっていうところでいくと、えっと、これは実は実話に基づいていて、私と妹とのお話なんですね。
はい。
で、それをずっと映画化したいと思っていて、で、そこから、えっと、ふたりの思い出とか、で、あとは自分がこうなったらいいなと思うこととか、そういったことを詰め込んで一本の映画にしました。
어, 이거는 사실 실화를 토대로 한 거고요. 다름 아닌 저 자신의 어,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더 어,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제 동생이 사실은 어, 동생과 저에 관한 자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평상시부터 이런 얘기를 어, 좀 친, 어, 그 친동생과의 추억 또 그런 어떤 관계에 대해서 영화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어, 어, 마침 기회가 돼서 그것을 이제 작품으로서 표현을 한 것입니다. 네. 또, 아, 제 맨 끝에 앉으신 분, 예.
네, 저 두 분 다 작품을 잘 봤습니다. 그, 어, 처, 거의 처음 내지는 조금 하여튼 작품 활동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만드신 작품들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자신의 작품을 이렇게 다 만들고 나서 보고 난 다음에 왜 감독 자신이 그 자기 작품에 대해서 아, 이건 좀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것도 있, 들 수도 있지만 또 어떤 부분은 마음껏 내 역량이 그 안 돼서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두 가지를 각각 저 두 감독님 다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あ、まずですね、お二人の作品を非常に楽しく鑑賞いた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お、あの、お二人とも、あの、お二人についてそれぞれお聞きしたいことなんですけれども、あの、そんなにこれまで、あの、作品、制作された作品、それほど多くないというふうに伺ってるんですけれども、その数少ない作品の中で、今回の作品を作られて、あの、もちろん、あ、これはよくできたなっていう部分もあるでしょうし、でもその反対に逆に、あの、もうちょっと自分の力量、あの、能力をもうちょっとこう発揮できなくて、すごく残念だな、惜しいなという思うところが、あの、おありだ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どんなところなんでしょうか。
えっと、まず私は、えっと、自分がずっと働いていた、えっと、撮影所の人たちと一緒にこの映画を作ったんですね。だから私のキャリアの中でその人たちと、えっと、出会って一緒に仕事をして、で、その人たちとやるっていうことが私にとっては一番のなんて成果というか、なので非常にやりやすかったです。で、スタッフィングが良かったことと、とは、えっと、ちょっと矛盾するんですけど、だからこそ、なんかどうしてもちょっと我を通せないところがあって、遠慮してしまったところがあったかな。だから今見たらちょっとカットが足りないなとか、あ、ここもうちょっと粘ればよかったかなっていうことを現場で言い出せなかったなと思ってます。
まずこちらからすいません。 <clears throat> 어, 먼저 그 여성 감독님 이제 그, 어, 소감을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는 사실은 제가 이 가-, 작품을 만들기 전에 쭉 일해왔던 그 촬영소가 있습니다. 근데 그 촬영소에서, 어, 쭉 같이 일해왔던 스태프들이 사실은 이 영화를 제작하는 스태프들이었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마음 편하게 너무나 익히 서로 잘 아는 사이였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일을, 어, 어, 진행시킬 수가 있어서, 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제 어, 커리어와 함께, 어, 같이 이렇게, 어, 관계를 이제 이끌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면에서 하여튼 일을 하기가 굉장히 편했던 점이, 어, 성과라면 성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점이 또 굉장히 모순되는 점인데 거꾸로 이 점이 또 안 좋은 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같이 너무 친하게 잘 지내던 그런 이제 사람들이다 보니까, 어, 자기 주장을 끝까지 고집을 하지 못했던 것이 못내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저 자리에 앉아서 제가 보면서도 어떤 부분은 커트수를 좀 더 늘렸더라면 좋았을 텐데 또 어떤 부분에서는 음향을 좀 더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더 주장을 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거를 하지 못하고 이제 좀 이렇게 아무래도 사양을 하게 되고 이제 남을 어, 지나치게 배려하게 된 것이 아닌가 스태프들을 예, 그런 부분은 좀 제가 좀 굉장히 아, 유감스럽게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えっと、僕はあの、うまくいったところは、まあ、あの、実際僕も就職活動してよんじゅっしゃぐらい全然ダメで、で、あの、まあ、その時の話と、あの、まあ、実際にあの、例えば、胸の合間からピュッと出す人とか、まあ、色気で押す人とかがいてですね、まあ、取材の結果、まあ、実際にあることから膨らませて描けたところは映画としてできたと思うんですけど、まあ、それがゆえに結構そのちっちゃい自分の話だけでまとまって終わってしまってるので、まあ、映画的にもうちょっと広げるように構成できたらよかったかなと思いました。
어, 이거 사실은 이제 제, 저 역시 이제 실화를 바탕으로 저 자신이 경험, 경험한 것을 이제 토대로 만든 내용들인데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저는 사실 그, 그 취직을 하기 위해서 면접을 한 사십 차례 정도 보고서 근데 다 이제 떨어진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일어났던 일들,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어, 여성 그, 어, 지원자 중에서는 자신의 그 어떤 성적인 매력을 어필시켜서, 어, 좀 점수를 따려는 사람들도 당, 아니, 사람도 있었고, 또 그 극중에 나왔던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캐릭터의 사람들이 실제로 이제, 어, 그 면접장에 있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 어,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어, 토대로 쓴 스토리이기 때문에 어떤 그 사실감은 굉장히 좋았지 않았나 하고 스스로 좀 만족하는 부분이긴 한데, 어, 그런데 또 이것 역시 마찬가지인데 자신의 경험에 이렇게 국한돼서 스토리 구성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어떤 부분은 좀 이야기를 더 펼쳐도 됐지 않았는가, 좀 더, 어, 어, 어떤 이야기 부분에서는 좀 더 더 넓게 전개시켜도 되지 않았었는가, 어, 너무 작게, 어, 그 규모가, 어, 그러니까 이야기의 스토리의 규모가 너무 작게 그냥, 어, 멈춰버린 듯한 느낌이 드는 거는 좀 저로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어.
네. 두 작품 다 너무 진짜 정말 재밌게 봤는데요. 다 보고 나서 약간 사소한 건데 궁금한 점이 있었어요. 첫 번째, 아카리에서는 그 동생을 잃어버려서 막 찾는데 그 어떤 한 할아버지가 아주 약간 갑자기 조금 무서운 느낌으로 바뀌잖아요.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 검은 남자?
네, 네.
그 검은 남자는 그냥 단순히 영화에서 약간 긴장감을, 그런 위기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사용하신 건지 그 점이 궁금하고요. 그리고 허허실실에서는 아까 감독님께서도 약간 이야기를 더 끌어내, 이야기가 조금 마지막에 아쉽다 하신 것 같은데, 저도 마지막 부분에서 끝맺음 하실 때 그냥 한번 쑥 훑어보는 그 기법에다가 갑자기 프리라고 하시, 해서 하셨잖아요. 좀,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게 어떤 의도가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まずあかりの方からですが、 <clears throat> えーと、そので妹を失っちゃってですね、途中で行方わからなくなっちゃって、あのさ探して歩いて、歩き回るシーンがあるんですが、その途中であのちょっと怪しげな暗い男性、男の人が登場しましたけれども、これはあの単なるその緊張感を高めるため、あの危機感を与えるための装置なのか、それとも何かあの別の意図があるのか、それが知りたいですね、まず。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えっと、まず、そうですね、おっしゃる通り緊張感を高めるためというのもあるんですけど、プラス、実はあの役者さんちょっと有名な人で、あのラストサムライに出てた福本清三さんという方で、私すごく憧れてて、いつか一緒にお仕事をしたいと思っていたので、ええ、出てもらいました。でも、でも本質はまあ緊張感を高めるためだということにしといてください。
어, 저기 지적하신 대로 역시 긴장감을 높이기 위한 장치였답니다. 근데 사실 이제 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그분이 후쿠모토 세조라는 굉장히 베테랑 배우신가 봐요. 그래서 언젠가는 저분을 꼭 이렇게 캐스팅해서 어, 내 작품에 한번 기용을 한번 해보고 싶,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어서 어, 그런 약간 좀, 어, 그 속내도 있었는데요. 본질적으로는 그 보신 그대로 긴장감, 위기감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인물을 등장시킨 겁니다. 예, 그리고 한 번 더 여쭐게요. えーっとですね、教育室の方なんですが、えーっと、おっしゃる通りですね、その話がもっとこう広げられるような感じがあったんですね、確かに。えー、だけれども、あの、なんか一回、スーッとこうカメラを回して、フリーっていう字が出てきて、あの、終わったんですけれども、それはフリーっていう字をちょっとこう強調したのは、あの、特別にやっぱり意図があるんでしょうか。
あのー働くという話をするときに、あの、就職の時期もそうなんですけど、まあ、絶対これだっていう答えはないと思うんですよ。で、あの、働くことについてやっぱ結果論でしかないと思うんで、まあ、安易にそこで結論を出さずに、まあ、あの、若い子たちの話ですし、これ短い尺ですし、まあ、あの、ちょっと、まあ、あの、最後に関しては結論を出さずに、まあ、こういう可能性もあるんじゃないですかぐらいで止めたくて、ああいうふうな表現にしました。はい。
어, 그 이제 취직 활동뿐만이 아니라 이런저런 것들 어떤 그 정형화된 한 가지 답만 있는 것이 이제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은 이제 결과론이, 그러니까 결과가 중요한 것이 이제 세상사인데, 근데 사실 이제 제가 의도했던 것은 어, 약간 그 이제 뭔가 이렇게 하나의 그, 그 굳어진 하나의 결과로 가져가기보다는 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쪽으로 어, 가져가고 싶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싶어서 어, 일부러 프리라, 프리라는 어, 그런 이제 활자를 좀 강조를 한 것이 제 의도입니다. 예, 또 어, 다른 내용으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예, 저기 맨 뒤에 계신 여자분, 네, 조금 기다려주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저기 허허실실 감독님께 질문하고 싶은데요. 어, 면접할 때 거짓말을 주인공이 해서 삼 차까지 최종 합격을 했는데 음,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쓰셨다고 하셨는데 그, 그런 실제로 경험이 있으신지, 그리고 실제 그게 아니라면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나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えっと、面接のシーンでですね、 <clears throat> 嘘をついて、あの、だいさん次まで、あの、パスするわけなんですが、あの、これは経験に基づいた映画というふうにおっしゃったんですが、実際ご自分の経験に基づく設定なんですか？それとも、あの、もし、直接そうした経験はなかったとした場合はですね、あいあの、ああいった形で嘘をついてもいいというふうに、あの、それも一つの、あの、まあ、やり方としてあり得るというふうに考えていらっしゃるんでしょうか。
えっと、自分がやってたかっていうと、やってて失敗したから、あの、就職できなかったっていうのがあるんですけども、えっと、まあ、あの、実際いろいろ取材をしたりとかして聞いたのが、あの、面接官の方が、あの、それでも嘘でも騙してくれるぐらい理論武装してたりとかしてたら、それはもう一つの才能だから、全然うちはいいよと言ってた方もいらっしゃって、まあ、それもまあ一つの考え方としていいんではないかなとは思いますけども、まあ、その分、そっちの方が大変だと思いますけども、僕は。はい。
어, 물론 저도 이제 어느 정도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었고요. 어, 그리고 사실 이제 이런 스토리를 구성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취재를 다방면으로 하는 과정에서 어, 들은 얘기인데요. 면접관 그 본인이 얘기하기를 어, 뭐 이런 그 다소 거, 거짓말이라는 것을 해서 어, 뭔가 이제 자신을 이렇게 상대방한테 좋은, 어, 그러니까 어필시키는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재능이라고 어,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는 저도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어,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네. 또 적극적으로 <laughs> 손 들어주세요. 예, 예, 여기 또 중간에
여쭤보겠는데요. 제 영화 보다가 이해가 안 된 대사가 있었는데 그 여동생이 언니한테 그 러브호텔에서 난 어른이 될 수 없을 거야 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대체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 게 제가 알기로 지적장애인이지만 결혼도 하고 뭐 아기도 낳고 하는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감-, 감독 생각하시는 그 어른의 조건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남자 감독님께는 만약 그런 감독님이 뭐 사장님이 되어서 사람을 뽑는 입장이 된다면 어, 감독님 보시기에 되게 뺀질거리는데 일은 잘할 것 같고 그리고 성실한데 일을 못할 것 같은 사람이 있으면 둘 중에 누구를 뽑으실 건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통역하시는 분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아까 제가 들어오는데 저 감독님들께서 무대에서 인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전 남자분이 배우신 줄 알았거든요.
아,
제 눈에는 되게 잘생겨 보여요. 멀리서 보면은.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기에도 남자 감독님이 잘생겨 보이는지 그건 그냥 얘기해 주세요.
아, 아, 예.
아니면 통역하시든지.
그것도 아, 통역해 드릴게요. 예, 순서대로. <laughs> えっと、まずですね、あの女性監督の方から、えっと、お聞きしたいと思います。あのラブホテルというところに姉妹が入っていくシーンがあるんですが、その中で出てくるセリフの中でちょっとあの理解しづらかったセリフがありまして、それは、えっと、大人になれないっていうという言葉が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それはちょっと理解しづらいのが、えっと、知的、知的障害があってもですね、あの、まあ、えっと、いわゆる大人になればですね、結婚もできるはずですし、あと子供も産めるはずだというふうにわかっ、あの、知ってるんですけれども、あの、監督が考える大人の条件っていうのはどんなものなんでしょうか。
はい。はい。はい。はい。あ、はい。はい。はい。うん。はい。えっと、私が考えるというよりも、ちょっとこの映画の中での話をさせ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けど、えっと、この映画というか、私の妹を私が見た場合、えっと、妹が描く結婚生活とか大人っていうのが、多分彼女がなれるであろう、えっと、大人の範囲を超えてる、なんて言うんでしょうか。えっと、きっと彼女の結婚っていうのは自分の父親と母親、つまり私のですよね、私たちの父親と母親のような関係を築くことであると私は考えているんですね。それが正しいか間違ってるかはわからないのですけれども、それを大人とするならば、彼女は私は大人になれないと思います。っていうことを込めたかったんですね。
어, 어, 이 영화 속 안에 그 이야기 틀 내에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근데 <clears throat> 실제로 이제 내가 내 동생을 바라봤을 때의 얘기입니다. 그 제가 제 동생을 바라봤을 때 그 제 여동생이 그리는 결혼 생활 또 어른이라는 것이 어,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는 어, 저, 그러니까는 제 동생의 그 부모님이자 저의 어머니 아버지 같은 어른, 어, 그리고 그들이 어, 구축해 나가는 결혼 생활, 부부 관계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여, 어, 여동생 머릿속에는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는 이제 동생이 어, 그런 어떤 어머니 아버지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거나 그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관계를 어, 형성하지 못할 거라는 어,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 어, 어, 그런 대사를 예, 압축시켜서 쓴 겁니다. 예, 그 다음 질문 전해드리겠습니다. えーっと、 <clears throat> 次の、 <laughs> えっと、競業質問なんですが、えーっとですね、 <clears throat> もしですね、えーと、ご自分が社長でいらっしゃって、面接の、えーと、審査官になったという、あまあ、仮定をした場合ですね、あの、本当にこう、慣れ慣れしくて、仕事はあんまり関心なくてですね、あ、いやいや、あの、し、あの、慣れ慣れしいんだけれども、仕事は非常にできるタイプと、反対に、あの、まあ、そうじゃないんですけれども、あの誠実であの非常にいい人なんだけれども、あま、あんまり働けないタイプの人がいるとしたら、どちらを選びますか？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それとその理由を教えてください。
ああ。誠実な人の方を選ぶと思います。あの、理由は改善できると思うんで。はい。
그 저라면 분명히 성실한 사람을 뽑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이, 무엇이 되었던지 간에 저는 개선될 수 있는 거라고 본, 어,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둘 중에 하나 택해야 된다면은 네. 그리고 세 번째 거 <laughs> 여쭤볼게요. あとさんばんめの質問があるんです。あ、にばんめですね。えっと、本当は私に聞いた質問なんですが、でも通訳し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あの、先ほどちょっと遅れて彼女入場したらしいんですね。それで遅れてきて、あの、お二人が並んでいる姿を見てたんですけれども、あの、最初、遠くからのせいかもしれないですけれども、非常にハンサムな方で俳優かなと思ったと。で、それは遠いせいかどうか自分はわからないので、通訳さんが見てハンサムかどうか教えてくださいって言われました。それで、うん、確かにハンサムです。
はい。
<laughs> 예, 너무 잘생기셨다고 제가 전했다고 하니까 좋아하세요.
ああ、なんかもう、やめてください。やめてください。慣れないんでやめてください。
예. 그 단편을 잘 봤는데 이제 뭐 장편 영화도 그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장편 영화를 만들고 싶은지 그리고 한국 영화 중에 제일 재밌게 본 작품이 뭔지 궁금합니다.
えーと、短編を今回制作されたんですが、えーと、今後はやっぱり長編に挑戦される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気がしますが、あのこれからどんな長編映画を作るあの計画であるのかと、あと韓国の映画ご覧になってるかわからないですけれども、もしご覧になってるんだったら、その中で一番良かったのは、あの面白かったのはどんなものでしょうか。
えっと、今考えてる長編のお話は家族の話を考えてて、まあごにんぐらい兄弟がいて、全員受験にっていう話を、大学受験、高校受験、中学受験、小学校受験の子供を抱えてる家族の話を考えてます。韓国映画は殺人の追憶が一番好きです。はい。
어, 이분 말씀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 장편 영화는 가족에 관한 영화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야기의 이제 뼈대는 그 다섯 명, 오인 가족에 관한, 아, 아, 다, 어, 가족에 관한 건데 다섯 형제, 그러니까는 어, 오 형제에 관한 건데 전원 다 수험생인 상황을 설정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한 명은 대학교 수험을 앞둔 사람, 한 사람은 고등학교 수험 앞둔 사람, 한 사람은 중학교, 그 다음에 초등학교 수험생, 그러니까 일본은 사립이 어, 수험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예, 그런 상황을 어, 머릿속으로 지금 구상 중이고요. 그리고 한국 영화 많이 봤는데 그중에서 가장 어, 좋았던 건 살인의 추억.
<laughs> 어,
えっと、まず、えっと、次回作は、私今回短編で、えっと、私と妹の話を作ったんですけど、その前から、えっと、長編でもう実は脚本ができてて、その短編バージョンなんで、えっと、これをステップにして、次はぜひ、えっと、元ネタである長編を成功させたいと思います。で、すごい今考えてて、 <laughs> 韓国映画で一番好きなのは、なんだろう、みっつぐらいあるんですけど、いいですか？いいですか？ <laughs> どれか。えっと、僕、え、猟奇的な彼女と、えっと、オアシスと、最近見た印象が強いトガニのみっつでお願いします。
어, 예전부터 사실은 제 동생에 관한 이 저 작품을 만들고 싶은 소망이 있어서 사실은 각본이 이미 완성된 게 있다고 하네요. 그 장편으로. 그래서 어, 이번엔 사실 그 이제 단편 영화판으로 어, 이렇게 단편 버전으로 만든 것 뿐이고요. 앞으로는 더 이제 심도 있게 이야기를 그려서 이제 장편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그리고 한국 영화 어, 너무 많아서 이제 세 개 얘기해도 되냐고 지금 그러셨는데 어, 하나는 엽기적인 그녀, 어, <laughs> 그리고 하나는 오아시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신, 어, 최근에 본 것 중에서 도가니가 제일 좋았다고 합니다.
いただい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そして、あの、すごく皆さんが、あの、温かい目で見てくださってるなと感じました。えっと、また戻ってきたいと思いますので、その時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예, 오늘 이렇게 감사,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전 하여튼 관객분들의 그 따뜻한 시선을 제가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이 자리에 또 오게 되기를 이제 소망하면서 예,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えっと、今日はご覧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の、日本の時と違う、あの、笑う場所とかのリアクションが見えたのが、ちょっとあの、勉強になりました。で、これからもその、あの、やっぱ、他の国の方にも分かるっていうのは普遍的な部分があると思うんで、まあ、そういうことを、まあ、目指しながら映画作りをしていこうと思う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일본과 다르게 이제 관객, 같은 관객이지만 어, 일본 사람이 웃지 않는 곳에서 그러니까 웃으시는 거를 이제 몇 번, 어, 여러 번 오늘 경험을 했는데 굉장히 저한테는 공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웃음의 포인트가 다르다는 점, 그리고 <clears throat> 앞으로는 이제 그 나라가 다르더라도 보편적으로 공감하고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를 좀 지향하고 싶습니다. 어, 하여튼 오늘 이렇게 마-, 어, 저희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어, 작품을 감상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どうも。じゃあ、じゃあ、じゃあ。